자, 첫 번째, Edu Lecture를 가지고 이제 MP4 동영상 강의 만들기예요. 자, 우리가 노트를 만들 때 new note라고 했죠. New note 이렇게 선택을 했죠. 예. 자, 그래서 new note를 선택해요. 우리가 new note를 선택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필기용 노트 MP4 동영상을 선택하면 MP4 동영상 만드는 그 필기용 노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필기용 노트 요걸 선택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PDF를 불러오실 거면 교환 PDF, 아까 그 PDF 불러오는 PDF를 불러와요. 그 다음에 이제 교환 파일이 이제 등록되면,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이 등록됐다고 보고, 자, 여기서 MP4 아이콘을 선택을 해요. MP4 아이콘. MP4 아이콘이 뭐예요? 요거죠. 예. 요걸 선택하시면, 동영상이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저장 폴더를 선택을 해요. 저장 폴더 선택하고 저장 파일명을 입력하고 OK를 선택해요. 필기하면서 동영상을 녹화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MP4 이거를 이제 선택하면, 자, 내 동영상을 어디다 저장할 건지 우리 대표님들이 원하는 폴더를 지정하시면 돼요. 저는 여기에 그 다운로드에다가 저장을 할게요. 그냥요. 그다음 선택을 하신 다음에 폴더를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동영상 파일명이에요. 아, 동영상 판서 수업하고 강의 만들기에서 첫 번째 해가지고 이제 동영상 .mp4로 만들어져요. 동영상 이름이에요, 이건요. 오케이 하시고, 예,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Edu Lecture를 가지고 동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이제 우리 대표님들이 뭐 수학 이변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는요. 자, 칼라도 바꿔가면서 형광펜, 예, 그 다음에 이제 펜을 이제 바꿔가면서 예를 들어 이제 영어 같은 경우도 이제 glad to meet you, 예, glad to 예, meet, 예, meet you 이렇게 하시면은, 그리고 이제 동영상 저장이 끝났으면 stop을 하시면 돼요. Stop을 하시면 동영상이 만들어졌죠.